이렇게 완벽한 표준어가 있을 줄이야. 내가 졌다. 김성기, 네가 이 구역 통합 문과 일 등이다.
내가 졌다.
우리가 졌다. 네가 이 구역에 통합 뒤에서 일 등이다.
어그아공들의 아우다롱다리 백제시대 때 지어진 작자미상의 가요.
흐헬리베비시노 분의 나말지페시 콜라. 콜라는 탄산음료로 이산화탄소가 물에 녹아서 생기는 산으로 수용액으로만 존재하지. 역산으로 청량음료 등에 사용해.
야, 이과 일 등, 너가 지금 나에게 무슨 의도로 의미를 전달하는지 모르겠는데 난 도무지 이 상황이 납득이 안 되는걸?
납득?
그래.
납은 원소기호로 피비야. 그리고 내가 뭐라 그랬다고 왜 십이야?
아니, 그 시비가 아니라 콜라는 영어로 콜라가 아니야. 콜라는 영어로 코크. 외국에서 영어로 콜라로 주문하면은 알아듣지 못한다고. 야, 잘 봐. 내가 하는 거. Hey, excuse me, I would like Coke, please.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그래, 콜라나 코크나 그게 그거지.
아이, 뭐, 아이, 코크라고.
아무튼 납은 피비야.
납득, 납득, 납득 코크, 납득 코크.
피비. 납은 피비. 납은 피비. 피비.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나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거짓말. 난 모든 게 다 거짓말. <laughs> 어, 안녕.
안녕.
어, 아니야.
잠깐만. 날씨가 왜 이렇게 화창해? 아이, 비라도 좀 내렸으면 좋겠다. Rainism, 난 rainism, 비가.
날씨가 화창하다고? 어, 오늘 기상청 경보에 의하면은 태풍의 영향으로 비가 엄...
야야야야, 저게 다 거짓말이야.
아이고, 거짓말이지?
거짓말.
어, 문과 일 등, 이과 일 등.
응.
오늘 나랑 같이 비티에스 보러 갈래?
방탄?
방탄소년단?
몰랐어? 내 이름이 방인택이잖아. 우리 친형이 방시혁이라고.
야, 거짓말을 하려고 성까지 바꿨어. 대단하다.
어? 여보세요? 어, 시혁이 형. 나 오늘 친구들이랑 같이 갈 건데 우리 학교 운동장에 전용기 좀 띄워줄 수 있어?
우와, 전용기. 저 뻔뻔스럽고 자연스러운 거짓말 일 등. 아니, 우리가 그 맨날 그 일 등고한테 문과 일 등, 이과 일 등, 뒤에서 일 등한테 다 비참하게 당했잖아.
그래.
근데 저 광해고 거짓말 일 등이 일 등고 거짓말 일 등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어차피 이기냐 지냐는 반반 오십 퍼센트야. 하지만 백 퍼센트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지. 그, 그게 어떤 방법인데? 너가 거짓말을 잘하니까 너가 일 등고로 잠입을 해서 일 등고 거짓말 일 등인 척하고 대결에 나오는 거지. 그러면 일 등고 거짓말 일 등은 대결에 안 나오는 거야.
아, 잠깐만, 잠깐만. 예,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아, 오케이. 그럼 우리가 기권승으로 이긴다는 거지?
그렇지.
역시 이과 일 등이야.
우리 광해고가 이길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살얼이 살얼이란다. 청산에 살얼이란다. 얄리얄리 얄라쇼 얄리얄리 얄라쇼.
칼카나마 아나천리 수헬리베 풍단 질산 수금지야 먹도 천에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 음.
야야야, 어? 여전들 하시네. 일 등고 문과 일 등, 이과 일 등 이거 딱.
광해고 문과 일 등, 이과 일 등.
너네가 여기 어쩐 일이야?
응.
우리한테 볼 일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덤빌 테면 덤벼라.
너희한테는 관심 없고 니네 학교에 거짓말 일 등 있지?
근데
우리 광해고가 일 등고한테 거짓말 대결을 신청한다.
너희 광해고는 일 등고에게 거짓말 대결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 우리도 거짓말 일 등이 있거든. <laughs>
오, 진짜 길고 짧은 건 대봐야 될 거 아니야.
잔말 말고 이십삼 시간 이십사 분 삼십사 초 후에 우리 학교 앞에서 보자. 이그젝틀리.
바로 그거지.
어, 그게 아광돌이다, 이씨.
바로 그거라니까는.
바로 그거지.
감히 우리 일 등고에게 또다시 대결 신청을 하다니 아직 쓴맛을 덜 본 것 같아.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이 작전인가?
음, 빨리 거짓말 일 등 장면한테 이 사실 알리자. 시간이 없어.
그럴 필요 없어.
어?
뭐야?
너 누구야?
안녕, 문과 일 등, 이과 일 등.
응? 처음 보는 얼굴인데? 도대체 너 누구야?
어? 우리 학교 교복을 입었네?
그러니까, 지?
반가워. 근데 너 누구야?
응, 반가워. 나는 거짓말 일 등 장유한을 눌러버린 일 등고의 새로운 거짓말 일 등 오인택이야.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뭐? 거짓말 대결에서 장유한을 이겼다고? 거짓말 하지 마.
그래, 거짓말하지 마. 장유한을 쉽게 이길 수 있는 놈이 절대 아니야. 너가 이길 수가 없어.
못 믿나 본데. 좋아. 음, 우리 할아버지는 산타 할아버지야.
오!
아, 할아버지가 산타 할아버지래.
아니야, 산타 할아버지는 과학적으로 증명이 전혀 되지 않아.
잠깐만! 문과 일 등! 지금 네 밑에 석유가 매장되어 있어!
응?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우리나라는 산유국가가 아니라고.
그래, 우리가 무슨 사우디, 아랍에미리트, 중동 국가니? 예!
어, 어, 뭐야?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드디어 이제 석유가 터질 거야! 석유가 터졌다! 오호! 나 이제 부자야! Rich guy! Rich guy!
문과 일 등 거짓말을 하게 될 경우 눈을 자주 깜빡이며 손을 가만히 있지 못하고 했던 말을 반복하고 거짓말을 너무 자연스럽게 하고 있어. 어, 뭐지?
자, 어때 나의 거짓말이?
어, 네가 장유한을 이겼다는 게 거짓말이 아니었구나. 어, 거짓말 일 등이 맞네.
그래, 이제 내가 진짜 일 등고의 거짓말 일 등이라고.
음.
그러면 내일 광해고에서 거짓말 대결을 신청이 들어왔는데 너가 우리 일 등고 대표주자로 나와주지 않을래?
음.
광해고?
음.
그거 어디서 뭐 듣도 보도 못한 고등학교야. 그런 학교가 있었어?
어.
야, 걱정하지 마. 내가 거짓말로 싹 눌러줄게.
아, 그러면 우리가 말하면서 이 분이 흘렸으니까 정확히 이십삼 시간 이십이 분 삼십사 초 후에 광해고 앞에서 보자.
오케이. I'm so sorry, but 늑대가 나타났다.
어? 오, 우와, 오, 오, 장난 아니야.
석유가 터졌어.
끝까지, 끝까지. 잘가, 거짓말 일 등 컨디션 유지 잘하고 내일 봐.
이그젝틀리.
이과 일 등 거짓말 대결에서도 우리 일 등고가 승리하겠지?
무조건이지. 백 퍼센트.
어, 이번에도 광해고는 우리 일 등고에게 패배를 맛보겠어.
사 대 영이야 그럼.
어? 눈이 오네? 어? 눈이다! 눈 온다! 눈 온다! 크리스마스인가? 어, 시월 달이니까 크리스마스가 맞네! 눈이다! 화이트 크리스마스! 오! 어? 어? 핸드폰 안 떨어졌다. 아, 눈 온다!
어! 거짓말 일 등!
어? 어?
아니, 거짓말 이 등. 너, 어? 너 여기 떨어진 폰, 너 핸드폰이야?
내 핸드폰 아닌데?
그래? 그럼 내가 일단 챙겨야겠다.
누구 거지?
근데 너 거짓말 대결에서 오임택한테 졌다며. 사실이야?
어, 내가 졌어.
하, 너가 진 게 사실이었구나.
괜찮아, 거짓말 이 등. 일 등이면 어떻고 이 등이면 어때? 등수가 뭐가 중요하니? 선의의 거짓말도 있지만 거짓말은 나쁜 거야. 오히려 잘 됐어. 이번 참에 다른 일 등으로 전향하자.
그래. 그리고 내일 우리 일 등고랑 광해고랑 거짓말 대결이 있는데 너도 올래?
내가 거길 왜 가? 난 이제 거짓말 이 등인데.
어? 너 그래도 한때는 거짓말 일 등이었잖아.
난 거기 안 갈 거야. 그리고 앞으로 거짓말도 절대 안 할 거야.
잘 생각했어.
근데 내일 거기 대결 장소랑 시간이 어떻게 돼?
내일 안 온다면서 그걸 왜 물어봐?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야. 내일
안 갈 거니까.
너희가 먼저 대결을 신청해놓고 광해고 거짓말 일 등 왜 안 와?
대결 시작도 십 분 안에 안 오면 기권승인 거 알지?
문과 일 등 빨리 거짓말 일 등한테 전화해서 여기로 오라고 해.
이제 일 분도 안 남았는데.
칼카나마 아라천리.
뭐야?
어? 드디어 신발 샀네? 신고식.
오! 문과 일 등, 이 신발은 밟으면 안 돼. 왜냐고? 내가 정말로 힘들게 구한 신발이란 말이야.
오래오래 신으라고 신고식 하려고 하는데 왜 못 밟게 해?
아이, 애타잖아. 이거 봐봐. 여기 웬만한 신발 전부 다 있어.
어? 이거 사기 힘든 건데?
어, 스니커즈 거래 사이트인데 최고야. 우리 일 등고 친구들한테도 빨리 알려주자.
오! 우와!
일 등님들, 저희 영상 본문의 링크를 통해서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교복에 가장 잘 어울리는 휠라 신발 외 열한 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선물로 우리가 주는 거잖아.
그렇지. 그리고 친구 초대를 해주시면 삼만 원짜리 문화상품권 열 장도 뽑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가입해주세요.
선물 받으신 분들은 댓글로 고맙다고 댓글 하나만 남겨주세요.
오, 여기 사이트 나가거든요. 회원가입해주세요.